어?
시각 장애인을 위한 자막.
나 못 채웠는데?
뭐 어쩌고. 그냥 여기서 채워.
아니, 아니 아까 홀리나이트는 소통이라도 했는데 쇼통이어도.
얘가 근데 이미 전화를 올렸어.
노통?
그러니까. 나름 그래도 문재인이었는데.
<laughs> 나름 나름 소통을 했는데.
이건 뭐 윤석열이 따로.
오호, 예?
잡혀줘. 저가
아씨, 공중에 떠 있는데.
어, 되게 땡큐. 이걸 너무 불어주는데?
몇몇 날라갔어. 까비용. 이직. 딜타임, 딜타임. 레전드 딜타임, 레전드 딜타임.
I'm the legend time.
야, 이겼다, 야, 레전드.
야, 잔열이다 이거. 씨발. 깼다, 깼다, 깼다. 얘들아. 클리어해.
오케이, 밑잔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합니다.
야, 내 명진 이거 조국딜이 편한 것 같은데?
근데 조국딜 하면 아까처럼 그 태극이 좀 꼬여. 그리고 아 이거 아들을 무조건 약점 열리고 써야 되는 게 그 격, 그 할 때, 아.
아, 아들은 안 빨았어. 그냥 암수에 서포 전달받고.
아, 근데 나 조국딜은 좋긴 해. 그냥 근데 조국딜은 어, 다 좋아.
왜냐면 이게 빨리 되니까.
오, 상현아 운 좋았다잉.
어떤 레이더를 가도 카운터 좀
그니까.
살짝 늦긴 했는데 맞을 것 같아.
맞아?
야, 나이스. 어, 좋다 뻔. 어,
준영이랑 승우 말해.
에.
음, 너도 말해.
I'm okay.
나 말했어. 나 말해.
너도
나 말해. 나 도와줘. 나 도와줘.
당연히 말하지 마.
상인 이 더러운 마레인.
아,
예?
말해 인연. 오, 야 뭐야, 한 번 더.
나이스.
하게 되나? 아 미안, 내가 팝풍 못 썼다 진아. 너도 안 썼네? 이러면 쌤
어, 난 수다 털고 있었어.
괜찮. 카운터는 또 나옵니다. 얘들아 전류 빼고 할까? 그거 빼고?
태극? 태극
이미
어, 태그 빼고 할까?
나올 것 같긴 한데. 아, 안 나온다.
어, 아파.
이러면 그냥 스킵 시키는 게 나을 수도?
그러면 딜하자, 딜하자 그럼. 오케이, 이제 모이자.
나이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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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합선 받고 도망가.
하나, 둘, 셋. 다 맞아줘.
아니다.
예.
<laughs>
오, 오, 오. 오, 승우 우리 아슬아슬했다?
나는 근데 이게 우리 팀원 내 시선은 나한테 있잖아. 우리 팀원들한테 있어. 이래서 내가 걸려. 아, 나- 나한테 집중해야겠다.
너무, 너무, 어, 너무 착.
미안. 어우, 내가 걸... 올랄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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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뭐야?
나이스 나이스 환문. 야, 근데 환문 광역이야?
감전 연. 어, 환문 광역이야. 그래서 도화가가 그냥 네.
개꿀이네.
잡기.
잡기어이.
와,
아니.
다 잡혀버리네.
이렇게 하면 씨발 이거 어떻게 피하냐고.
야, 진아, 진아 진짜 재능충들이 누군지 지금 발견했다.
<laughs> 아니 근데 우리 도화 왜 쉴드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해?
이거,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아, 아, 아. 아, 안 돼.
아 존나 아파요 진짜로.
아, 맞을 거야. 피가 없어.
야, 야, 똥 뭐야?
야, 또 누구야, 소라크.
소라와크랑 맹투 둘 중에 한 명인데?
나 아니야.
소라크였어.
둘이 <laughs> 겹쳐있을 때 생겼어.
어? 나 아니야.
둘이 겹쳐있을 때 생겼다고.
아니야, 도화가래. 도화가래, 도화가래.
아, 도화가야?
카운터 줘.
아니, 저는 똥을 한 번도 뺀 적이
빨강,
어, 죄송.
없어요 저렇게.
빨강!
야, 얘들아, 씨발.
나 카운터가 없었어.
하포, 하포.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아. 사수해, 얘들아, 이거는.
그래, 사수해.
아니 그 우리 도화가 아무 말도 없고 뭘 할 건지 안 할
지금부터 암수 제가 뿌려둘게요.
카운터 좀, 나이스, 한 번
건지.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더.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게 왜 카운터가 되지?
애들 암수 뿌려놨어. 아무튼 굿.
아, 아까 슈퍼노바 터트린 그 카운터였구나.
아까 슈퍼노바 때처럼?
아, 망했다.
야 내 똥 이거 조심해라. 와 똥을 거실에다 쌌어.
그거 도화가가 가라.
너랑 두혁이 의심했잖아, 그래가지고.
도화, 도화가 똥은 무슨 맛일까?
예?
아, 명치.
<laughs> 아, 이거 있는 템플릿이에요.
예?
아시죠?
오케이, 더블, 더블 E 합시다, 여러분.
몰라요.
아, 똥 때문에 이거 좀 무섭네. 이거 아니에요.
이 똥 때문에 막 리치나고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아, 걸렸긴 했는데.
나도 걸리긴 했는데.
안 죽잖아. 나이스야, 그러면.
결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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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투.
누구야?
헐. 나네, 나네?
일단 난 아님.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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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그래?
노루째끼다. 아직 딜 아니다, 딜 아니다.
야, 이거 쓰지 마. 내, 내가 암수할게, 내가 암수할게.
음.
상이 저기 가 있어. 상이 저기 가 있어. 어?
일 번으로 가세요.
이거 아드 빨고 할게.
이거 되나? 어. 아들 다 빨아?
걱정하지 마.
쿨 있는 애들은?
여기 일순난격.
하.
야 빛깔이야 속도 봐라.
얘들아, 게이지 많이 없으니까 그냥 산티 쓸게.
뭔진 모르겠는데 화이팅. 찍, 찌간, 찌간.
찌간 찌간 찌간.
나이스. 이게 딜이 훨씬 세. 까이는 거 봐봐.
아몰랑 와이어.
오야 지멸 뭐야. 멋있다.
어, 상현아, 너 좀 안, 안다, 진짜.
그치?
아,
엥?
어, 이거 드레이븐 아닌가?
나 똥이다. 자, 이거
야, 혼자 밖에, 혼자 밖에,
상현아, 너만 바뀌면 돼. 사사야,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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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뭐라고? 돼요?
똥 밖으로, 똥 밖으로.
이로 와, 이로, 이로.
감사합니다. 야, 야.
야, 얘들아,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들어가는 거, 들어가.
아,
아, 씨발.
나이스, 자기세. 빨왼 파오. 기네요, 진실.
아우, 아파라.
야, 빨간색 너무 많이 못 먹었는데?
헤드,
빨간색 오른쪽.
아니야, 아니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빨간색.
오!
아니야, 아니야. 구석에 있어. 빨간색 구석에 있어.
야, 구석에, 구석에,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이거, 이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이거.
네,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여기. 근데 거기 안 먹어도 되긴 해.
내가 먹었어. 아니, 내가 먹었어.
아야.
먹으면 좋죠, 좋지.
이거, 이거 똥 때문에 나중에 좀, 음, 거시기 하니까. 암수 나 라스트 끝. 다음 거는 누가 이어줘?
야, 이건 우리 드레이븐 어떻게 피해?
음, 내가 던질게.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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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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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죽었다.
떨어지냐, 떨어지냐?
아, 씨발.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위치가 좀 아쉽, 되게 억까다 좀.
나 혹시 몰라서 그냥 보스한테 붙었는데.
뭐야, 뭐야, 뭐야.
뭐 헤드, 헤드를 갑자기 빙글빙글 도는데?
한 번,
도망가.
두 번, 세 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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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 하필, 하필 떨어져도 절로 떨어지냐?
나이스. 아무도 안 죽었어.
야, 내부, 내부 빨강, 내부 빨강.
Thank you.
뭐야, 나 빨강이잖아.
그래, 내부 빨강이라고.
맞구나.
야, 야, 때리지 마.
그냥 맞았구나.
한 일 단? 누가 암수 뿌려줘? 이 단.
내가 부를게.
예.
아, 그냥 깨줘.
오케이. 야, 헤드, 헤드 빨강, 헤드 빨강.
어? 야, 좋겠다. 와, 씨.
빼세요. 어어어.
또 터진다?
어어?
그 자리 또 터져.
안 죽었으면
내 거.
삼찍 같은데? 얘들아, 이백칠십오 줄? 모루? 근데 찐무 나오긴 하는데. 안 바, 한 명만 바뀌어도 돼, 한 명만 바뀌어도 돼. 똥 빼.
저거, 나 바뀌어야 되는데?
승호똥이야, 승호똥, 승호똥.
아, 나 안 바뀌었나, 이러면?
야, 너무 많이.
어, 저거 서로 바꿨어야 되는데.
아,
모루, 모루, 모루. 얘들아, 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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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루. 하나, 둘, 셋. 나이스.
한 번 더 나와, 한 번 더 나와, 한 번 더 나와.
풀어줘, 풀어줘. 같은 팀 풀어. 하나, 둘, 셋. 어, 뭐야, 아니네?
뭐야?
풀긴 했어, 풀긴 했어.
뭐야, 다, 다 성공한 것 같은데?
아, 아, 뭐야.
그럼 안 나와요.
어어어어어!
야, 찌부, 찌부, 찌부.
그럼 안 나와요.
뭐야.
찌모, 찌모, 찌모.
야, 찐무, 찐무, 찐무. 야, 암수 좀, 암수 좀. 나이스. 마돈니 굿, 마돈니 굿, 마돈나 굿, 마돈나 굿. 이번엔 바스티안 쓸 거예요. 이거 게이지 때문에.
네.
내부 안전, 내부
오, 씨.
야, 드레이븐, 어, 야, 일단, 일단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안전.
아, 죽을 뻔했다.
이거 외부 안전, 내부 안전이야.
드레이븐 때?
어.
네. 어이구.
일찍. 숫자 맞춰줬네.
파랑.
파랑이 헤드.
내부 파랑. 아니야, 헤드, 헤드, 헤드.
어?
어?
아, 죽을 뻔했다.
아, 너무 앞으로 가네, 내가. 깜, 죽을 뻔했다.
성우 죽을 뻔.
헤드 조심, 헤드 조심.
야, 죽었다.
야, 이게 뭐야?
아.
저거 망치 삼 초 이상 들고 있으면 헤드 그냥 즉사야.
이거 뭐야?
와, 진짜 잘하는데?
이지파, 이지파. 결투 누구야? 결투, 결투, 결투.
누구야?
난 아닌 듯.
이거 반, 반 정도만 해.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지금 해. 나이스.
아, 와이어 탈라 했는데 씨, 일 초가 늦었다.
자, 딜하면 돼 우리는. 얘네 우린 그냥 개빡 딜하면 돼.
나이스, 와. 빠르게.
그리고 빠르게.
나이스.
나이스.
아, 만화가 없어.
바스티안 쓸게요. 야, 암수 좀 이어줘. 있는 얘들.
야, 안 보여.
보고 있어.
던졌어.
이제 낙사당해.
지금부터 좀 집중해야 돼요. 많이. 카운터 같은데 이거?
카운터, 카운터.
암수 릴레이로 던져줘, 이거.
나 암수 다 썼어.
음, 한번 던질게.
나도 끝이긴 해 암수.
아우, 야.
왼쪽 빨강? 왼쪽 빨강? 아니네 이거.
예?
아,
야, 여기 혼자 바뀌어. 어.
오, 아파.
오, 나 똥이네? 뺐다. 바퀴 뺐다. 바퀴 뺐다. 어, 다행이다. 이백 줄 지파. 삼 아니네 아니네. 빨 이거 구슬 그건데? 찢어지는 거? 빨간색 왼쪽으로 와.
빨간색 명진이밖에 없어. 빨간색 너밖에 없어.
이거 하고 넘어가.
너가 타야 돼, 너가 타야 돼.
하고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공주 넘어가야 돼.
구슬 다 못했어 아직. 에, 명진 이제 넘어가. 그냥 넘어가. 두 개는 어쩔 수 없다.
아, 오케이.
다 부셔, 다 부셔.
뭐야? 아, 나 이 안.
어이구.
아.
어, 아.
아, A 안 눌렀구나.
야!
안 된다.
다 죽냐?
아.
다 안 죽네?
보호막 생기는 걸걸?
저거 그냥 똥으로만 남는 거 아니야?
저거 빨간색만 죽어.
아,
이 네 명이서 과연?
아.
이거 방금 구슬 부수고 바로 넘어가야 돼. 저거.
야, 너네 두 명 변신해야 된다. 참고로. 그리고
음, 맞아, 맞아. 두 명 들어가야 돼, 하얀색에.
어그로 하고 방향 봐.
진이 쪽 아니네.
오케이.
저 A.
A 연타, A 연타, A 연타.
오, 나이스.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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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암수 던져줘.
어, 던질게. 알았어.
혹시 암수 세 개인 채로.
이게 뭔데?
강화됐다. 강화, 강화, 강화.
아이고, 야, 얘 살 수 있냐? 와, 죽을 뻔했다.
얘 헤드 있지만 그냥 절대, 아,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야, 카운터 쳐요, 카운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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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이다.
방이 믿고
침착하게 딜해.
ɴᴏʀᴜ 역시 내가 인정한 딜러다.
있었다고.
종건급이다.
감사합니다.
빼야 돼.
한 번 더.
넓은 세상으로 가라. 근데, 근데 상현아 거기 있다가
찐무 해봐. 찐무, 찐무, 찐무. 아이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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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방향 봐, 방향 봐.
A 연타, A 연타.
찐무 해볼래 이거?
그래, 내가, 야, 있어, 어시스트 써볼게.
야, 두 명 같이 있어. 두 명 같이 있어.
나랑 가, 나랑 가, 뛰어, 나랑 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빼, 빼, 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할만해 아직.
내가 무력 해볼게. 들어와봐.
암수, 암수. 암수 던져봐.
아, 아무 던질게.
암수 아무도 없는데?
던졌어. 마지막이었어.
야, 이제 결투 아니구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왼쪽, 오른쪽 나눠서 초각으로 하나씩 부시고 하는 거.
백이십오 줄이구나.
이거 좀 빡세, 두 개가 빡세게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확인이요.
여기 그냥 초각 박아, 그때.
대역이 초각 써야 될 듯? 대역인 초각 봐봐.
그 백오십 줄이야, 아직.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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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믹 백오십 줄이라 생각 안 해도 아직은.
뭐?
아, 이거 기믹이었는데.
와이어 타요, 저거. 이게 한쪽만 나오다가 반대로 가거든.
<clears throat> 아유.
이거 아니야?
어, 날라가 그냥.
에이에이에이에이에이. 와, 격추 당할 뻔?
한 번 더.
야, 이상해. 스페이스바 쓰는 거 봐라.
카운터 들어가.
나이스, 어.
빨간색 쳐야 돼 이거.
아,
아, 나 칠라 했는데.
괜찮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잡히자, 잡히자.
아,
아이고.
무력 되나? 상인?
제발.
아, 이건 죽었다.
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까비.
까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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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게 좋네. 아, 근데, 이거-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잡는 거.
A한타, A한타.
이래서 똥을 원래 지파에 깔아야 돼.
이거 진멸 한번 써볼래? 백오십 줄 한 번만 볼까? 상인이 줘봐. 협카, 협카, 협카. 상인아, 컨트롤 Z.
음, 미안.
근데 이거 롤링 스핀 그거 있는데 히든 역할.
에이? 히든바운 사지파 때밖에 없어.
그니까 그거.
아직 우리 이지파야. 예.
어, 이건 뭐야?
와, 와, 이거 보네?
반대쪽 초각으로 뽑혀야 돼.
빨간색이 없어.
둘 다 부시고.
조각 써, 조각.
아니, 산디?
제발.
초각? 되나?
안 되겠다.
조각이 없어, 나.
아, 그래? 까비.
아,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시간이 없네.
에이에이에이만 됐어도.
아, 빡이다. 개빡이긴 하다. 이래도 백사십 나왔다는 게 진짜.
이거.